좋은 아침입니다. 출애굽기 15장 11절에서 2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자가 누구니이까? 12절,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13절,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자, 이 홍해가 갈라지고 이제 영원토록 이 바로의 압제로부터 이제 벗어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찬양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모세와 백성들은 열방을 향해서 주와 같은 분이 어디 있느냐라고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처럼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시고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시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참으로 그분의 성품, 그분의 영광, 그분의 능력을 견줄 수 있는 대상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바로 이 누구와 견줄 수 없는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요, 모세의 고백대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 고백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노래한 내용을 보면요, 하나님은 대적을 삼키시는 심판주이시다라고 노래하고요, 동시에 구속하신 자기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목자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은요, 그 대적들에 대해서는 심판하시고 보복하시지만 자기 백성에 대해서는요, 구원하시고 보상하십니다. 대적들은 삼키시지만 자기 백성들은 인자하게 이끌어 가시는 좋은 목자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3절에서 13절에서 보게 되면요, 이 하나님이 결국 자기들을 주의 성결한 처소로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이제 드디어 애굽으로부터 벗어나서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의 첫 발걸음을 광야에 내디딘 상태입니다.
하지만 홍해 사건을 통해서 이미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이미 완성된 일처럼 노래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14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며, 15절 에돔 두령들은 놀라고 모압 영웅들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들이 다 낙담하나이다. 16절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이제 첫 발을 내디디고 주의 이 거룩한 처소로 나아가게 될 터인데요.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는 길에 여러 대적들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블레셋도 나오고요, 에돔도 나오고요, 모압도 나오고 가나안 주민들도 나옵니다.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들도 홍해에서 일어난 이 이야기를 듣고 이미 두려움과 놀람에 사로잡혀 낙담할 것이고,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지는 과정을 보면서 애굽 군대가 그 납처럼 이렇게 거친 물살에 이렇게 잠기게 된 것처럼 아무 소리 내지 못하는 돌처럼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17절입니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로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18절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리로다 하였더라. 자, <clears throat> 이제 그들은 찬양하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인도하사 주의 기업의 산에다가 심으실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은 침묵할 것이고요. 그들은 주의 기업의 산에 심기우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사실 이 산은 여호와께서 자기 처소로 삼으시려고 미리 예비하신 것이고, 또 그곳에 세워질 성소도 주의 손으로 세우실 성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 성소가 주의 손으로 세워질 성소라는 것은 사실 왜 가나안 땅이 구원을 상징하게 됩니까? 여러분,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손으로 세우실 성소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지으실 성소, 우리의 구원에 이렇게 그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질 이 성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에 그의 구원은 완성되어질 것이고 영원토록 그곳에서 다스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19절부터 내용 보겠습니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 마른 땅같이 지나간지라. 20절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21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라 하였더라. 자, 이 노래의 이제 마지막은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홍해에 수몰되었지만 이스라엘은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걸어 나왔다라는 극적인 대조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래가 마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노래가 마치자 미리암과 여인들이 남성들과 모세가 부른 노래에 화답하기 위해서 악기를 동원하고 춤을 추면서 다시 한번 동일한 내용을 반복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앞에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래가 시작하는 내용을 동일하게 반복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여러분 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반복되어지고 있는 모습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그 정말 향기로운 예배에 대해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하면서 화답하는 노래, 돌림 노래, 하나님 앞에서 이 찬양이 메아리처럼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끊이지 않는 이 노래, 아름다운 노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아름다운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오늘 찬양하십시다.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높고 영화로우시며 그 말 탄 자를 바다에 던지신 이시라. 우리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대적을 심판하시며 친히 선한 목자가 되시고 결국은 성전의 본체가 되셔서 영원토록 구원하시고 영원토록 찬양받으실 주를 오늘도 높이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님 같은 성품, 주님 같은 영광, 주님 같은 능력을 가지시는 이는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그런 하나님을 우리 주인으로 모실 수 있어서 무한한 영광이고 특권입니다. 행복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찬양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적들을 향해서는 가장 두렵게 삼키는 심판주이시지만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가장 인자하게 이끄시는 목자가 되심을 인하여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그 선하심과 그 능하심 때문에 결국 우리는 영원한 본향을 반드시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이 천국의 주인이시며 당신이 성전의 본체이심을 인하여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하나님, 이 찬양이 오늘 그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돌림 노래와 같이 끊임없이 대적들을 향한 심판과 우리를 향한 당신의 구원을 찬양하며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 주님을 높이는 하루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